대통령 탄핵 발의는 국회의원에게 부여된 권한입니다. 국회가 대통령의 탄핵을 발의할 권한도 없고 법사위도 대통령의 탄핵 발의할 권한이 없습니다. 어, 민주당에서는 중요 안건의 심사라는 명목으로 어, 이 청문회를 개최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국회나 법사위나 탄핵 소추 발의에 대한 권한은 없습니다. 권한이 없는 사안에 대해서 중요 안건을 심사한다는 것은 권한 없는 기관이 심사를 하는 겁니다. 탄핵안 발의와 관련된 부분은 법사위에서 심사할 권한이 없습니다.
우리는 지금 탄핵 심판을 하는 게 아닙니다. 청원 심사를 하는 겁니다. 근데 청원 심사 내용이 대통령 탄핵에 대한 겁니다. 그래서 중요한 안건입니다. 그래서 심사 결과, 심사 결과를 구십 일 이내에 의장에게 보고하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청원법에 보면 세 가지 조항은 청원이 성립이 되지 않습니다. 재판에 간섭하는 경우, 국가 기밀의 내용을 포함하고 있는 경우, 국가를 모독하는 경우, 이 세 가지 경우는 청원이 백만이 아니라 이백만이 들어왔다 할지라도 청원이 성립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미 국회 사무처에서 이 부분은 세 가지 부분에 해당되지 않기 때문에 이십 일 이내에 오만 명이 달성됐기 때문에 법사위에 자동 회부된 상태입니다. 제가 회부시킨 게 아닙니다. 따지려면 국회 사무처에 가서 따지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거는 지금까지 청원이 들어오면 청원 소회로 보내서 심사를 할, 할 수도 있고 전체 회의에서 할 수도 있고 이건 위원장 재량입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중요한 안건이기 때문에 청원 소위로 보내기 전에 본회의에서 토론을 하는 게 좋겠다라고 판단해서 본회의에서 토론한 것이고, 또 대통령 탄핵은 매우 중요한 안건이기 때문에 국회법 육십오 조 일 항 중요한 안건, 국정감사, 국정조사는 증인을 채택하여 진술을 들을 수 있고 청문회를 열 수 있다는 조항에 의해서 육십오 조 일 항에 의해서 청문회를 지금 하고자 하는 것이고요. 지금 국민의힘에서 주장하는 것은 진짜 대통령 탄핵에 관한 것은 재적의원 과반수 이상의 동의로 제한되고 삼분의 이 찬성으로 가결됩니다. 그 과정 속에서 그 조사 권한이 법사위로 넘어오면 법사위에서 조사할 수 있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들께서 주장하시는 것은 전혀 다른 엉뚱한 트랙을 가지고 말씀하시는 부분이고, 저는 청원심사를 하는 겁니다. 근데 청원심사 내용이 하필이면 대통령 탄핵에 관련된 부분이기 때문에 중요하기 때문에 청문회를 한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바입니다.
탄핵에 관한 청원은 어, 기본적으로 청원의 대상이 아닙니다. 예. 그리고 또 아까도 말씀드린 하신 대로 청원이 들어와도 우리 상임위에서 어, 이렇게 또 회부해서 논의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적격성을 가져야 되는데 그 적격성도 안, 안 돼요. 예, 그 중요한 안건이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중요한 안건이면 왜 중요하냐? 탄핵이기 때문에. 그러면 그것이 결과적으로는 우리 상임위의 청원 안건으로 어, 적합하지 않다는 반증 아닙니까? 예? 결과적으로 어, 말도 안 되는 다섯 가지 이유를 들어서 대통령을 탄핵하겠다라고 하는 그 탄핵안에 대해서 청원 형태로 들어온 그것을 결국은 우리가 과거에도 어, 지난 그 윤, 우리 문재인 대통령에 대한 탄핵안이 우리 그 당시에 우리 당 사, 법안 우리 법사위원장 시절에 그게 청원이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다뤄지질 않았어요. 이유는 그게 성격상 어, 탄핵에 관한 내용이 청원 대상이 아니로 봤기 때문에. 그러면 지금 왔다고 해서 그게 달라질 건 없잖아요. 근데 그것을 마치 어, 적법한 어, 이런 청원인 양.
수박밭에서 벌어진 일을 호박밭에서 얘기하면 안 됩니다. 무슨 얘기냐? 문 대통령 탄핵에 대한 거는요, 국회 청원이 아닙니다. 청와대 게시판 청원이었어요. 그래서 당시 청와대에서도 이십만 명 이상이 청원을 하면 답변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청와대 소관이 아니라 국회 소관이다. 그래서 답변하기 어렵다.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문재인 대통령 탄핵 청원을 국회에 했습니까? 국민의힘 의원님들은 청, 백사십육만 계속 얘기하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건 국회 청원이 아니라 청와대 청원이었다는 말씀을 드리고, 국회에도 만약에 왔다면, 저는 확인을 못했습니다. 왔다면 청원을 안 한 그분들의 책임이죠. 직무유기입니다. 국회법에 자, 지금 송석준 의원님과 제가 일문일답하는 게 아닙니다. 답변 드리는 겁니다. 지금 의사진행 발언에. 그래서 국회법 백이십이, 백이십오 조 오 항에 보면 청원이 들어오면 구십 일 이내에 심사 보고해서 의장에게 보고해야 한다. 의무사항입니다. 그리고요, 계속 이거는 청원의 대상이 아니라고 그러는데 청원의 대상에 대해서 이미 접수가 됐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재판에 간섭하는 내용, 국가 기밀, 국가 모독, 이 세 건은 청원이 성립 안 합니다. 지금 백사십만 넘게 한 이 청원은 그 세 가지 사항에 해당되지 않아서 자동 접수돼서 법사위에 지금 와 있는 거고 그걸 가지고 한 겁니다. 정청래 법사위원장이 그 청원을 국회 법사위에 접수하지 않았어요. 자동 접수가 된 겁니다. 자동 접수된 기계를 탓하세요. 저를 뭐라고 하지 마시고, 저는 올라온 거기 때문에 그것을 청원 소위로 보낼 거냐, 전체 회의에서 토론할 거냐, 청문회 할 거냐, 이거를 판단하는 겁니다. 몇 번을 말씀드려요. 자동으로 접수됐다고.
헌법상의 탄핵 소추, 특히 대통령에 대한 탄핵 소추는 헌법 육십오 조에 의해서 재적의원 과반수의 의결이 있어야 발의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그 발의를 거쳐서 탄핵 조사가 법사위에서 이루어질 수는 있습니다. 근데 그런 헌법적인 절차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어, 민주당에서는 그런 절차를 거치지를 않고 청원을 가지고, 청원 내용도 탄핵 발의 청원입니다. 탄핵 발의 청원을 가지고 헌법상에 규정된 그런 절차를 무시한 채 탄핵 조사와 실질적으로 내용이 같은 청문회를 하겠다는 겁니다. 그걸 근거로 드는 게 중요 안건이기 때문에 청문회를 할 수 있다. 중요 안건인지 아닌지를 상임위원장이 독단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근거가 있습니까? 없습니다. 중요 안건인지 아닌지는 이 법사위에 있는 위원들이 충분한 토론을 해봐야 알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이 탄핵 청원이라고 하는 거는 대통령의 탄핵 청원이 아니에요. 그래서 중요한 사항이 아닙니다. 탄핵 발의를 해달라고 하는 청원입니다. 그 청원 내용 좀 똑바로 보시기 바랍니다.
탄핵소추 관련 조사 절차는 우리 헌법상 함부로 개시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회의에서 어, 의결을 통해서만 조사 절차를 개시할 수 있는 것이고요. 이게 정말로 조사가 필요하다라고 하면 민주당이 당론으로 발, 발의해서 당당히 탄핵소추 요건을 맞춰서 어, 과반수 의결을 하고 그에 따른 정치적 책임을 져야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청원서 두 장짜리 청원서가 접수됐다라고 해서 중요 안건이라는 사유를 붙여서 청문회를 막 열 수는 없는 것입니다. 이렇게 탄핵 조사 절차가 함부로 개시될 수 있다고 한다 그러면 우리나라 국익은 물론이고 국민들께도 늘 민생을 다루지 않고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어, 위법성이 명확하지 않은 사안에 대해서 일단 조사부터 해보자 라고 한다 그러면 국정 운영이 제대로 될 수 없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미 이 청원은 청원으로 성립이 됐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재판을 간섭하는 내용, 국가 기밀, 국가를 모독하는 내용, 이 세 가지는 청원이 성립 안 됩니다. 그런데 이미 국회에서 이 윤석열 대통령 탄핵 청원, 이 즉각 발의 요청, 이거는 이 세 가지에 해당되지 않아서 법사위에 자동으로 회부된 겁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지금 국회법 육십오 조 일 항에 따라서 청문 절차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청문회를 열고자 증인 채택까지 됐어요. 그래서 지금 추가 증인 안건에 대해서 토론하고 있습니다. 이 자체를 인정 못하겠다 그러면 토론에 참, 참여하면 안 돼요.
나는 원초적으로 이 청원은 청원이 아니다. 성립할 수 없다. 그래 나는 토론도 참여할 수 없다. 라고 해서 퇴장하셔야 되는 거야. 앉아서 토론하면서 이거는 성립할 수 없습니다. 자꾸 얘기하면 본인 말이 본인 말에 의해서 탄핵되는 거예요. 자기 모순이에요. 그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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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말씀드리는 거잖아요. 이미 절차가 진행돼서 토론하고 있으니 그 이전에 이것이 청원으로 성립하냐 마냐는 가급적이면 자제해 주시고, 오늘 안건은 지금 여섯 명 추가 증인에 대해서 찬성이냐 반대냐 이 토론을 해 주십사라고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죠.